설 연휴가 끝난 부산 지역은 연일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요양병원 집단 감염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2월 들어 부산에서는 확진자가 하루 1,000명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연일 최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 검사량은 줄었지만 오히려 확진자는 늘어난 상황. 이런 가운데 요양병원의 집단 감염까지 속출하고 있습니다. 사하구의 한 요양병원에서는 종사자와 환자 등 30명이 확진됐고, 사하구의 또 다른 요양병원에서도 24명이 확진됐습니다. 또 북구의 한 요양병원에서도 9명이 확진되는 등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4일 기준 부산의 병상 상황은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 17%, 일반 병상 47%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생활치료센터는 1,989 병상 중 1,774개를 사용해 가동률 89%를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시설 방역관리와 3차 접종을 서둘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부산문화회관 중주차장에 임시선별검사소가 문을 열고 쉬는 날 없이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